안녕하세요. JW중외제약 여러분. 최근에 안 좋은 악재가 두 개나 터졌었습니다. 그래서 35,000원에서 25,000원까지 불과 3일 만에 10,000원 정도, 한 30% 정도가 하락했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이틀 연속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등하고 있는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현재 세계 최대의 제약바이오 전시회 CPHI 여기에 참가를 하고 있다. 이런 소식 말고는 사실 좋은 소식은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안 좋은 소식이 더 많은 상황이에요. 지금 일부 증권사에서 JW 중외제약에 대해서 신용대출을 막았습니다. 신용으로 매수를 못하고 현금으로만 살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최근에 영풍제지 사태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악재가 두 개가 나왔죠. 불법 리베이트 그리고 기술 반환. 사실 안 좋은 소식에다가 수급적으로 꼬이게 되면서 중외제약의 주가 전망이 굉장히 어둡게 되었습니다. 천만다행으로 시장이 살아나면서 이렇게 양봉이 나왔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얼마든지 추가적으로 하락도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8월달 고점이 52,500원이었어요. 25,000원이니까 약 두 달 만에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주주분들 심적으로 많이 힘드실 것이고 내가 과연 주식으로 돈을 벌 수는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것은 분명히 가능합니다. 제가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입니다. 선착순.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중외제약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불법 리베이트 그리고 기술 반환 두 가지 악재를 마주하게 됐다. 과연 악재를 극복할 수 있을까? 회사 측에서는 리베이트와 관련해서 제재가 부당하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할 예정이고요. 비록 이번에 기술 반환이 있었지만 다른 신약 개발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리고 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에 성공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당장에 주가가 급반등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시장 상황이 좋아지면 어느 정도까지는 반등을 하겠지만 단순한 기술적 반등을 제외하고는 추가적인 상승은 당분간은 힘들 것 같습니다. 상승이 나오려면 다시 한번 기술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호재가 터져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구간에서 한동안 횡보를 거칠 것 같고요. 다른 호재가 터질 때까지는 우리 주주분들 어느 정도 마음을 비우시고 신약 개발이 성공할 때까지 중장기적으로 천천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길게 보면 사실 아직까지도 추가적인 하락의 여지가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조금 더 관망하는 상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지켜보시면서 나중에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최근 하락으로 인해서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속이 많이 상하실 거예요. 하지만 JW중외제약 나쁜 회사 아니고 좋은 회사죠. 사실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유명 제약회사입니다. 내용이 있는 회사니까, 훌륭한 회사니까 주가가 얼마든지 중장기적으로는 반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주분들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포기하지 마시고 회사를 믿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중외제약 주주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오늘 JW 중외제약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려면 첫 번째, 좋은 주식을 발굴해서, 두 번째, 어디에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기만의 기법이 필요합니다. 기법. 지금부터는 우리 JW 중외제약 주주분들을 위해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저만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특별히 공개해 드릴 건데요. 나는 아직 주식 초보라서 나만의 기법이 없다, 또는 아직까지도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